자동차와 관련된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문대장입니다. 세계적인 하이 퀄리티를 자랑하는 포드에서 머스탱 캘리포니아 스페셜을 공개했습니다. 이번 포드의 머스탱 캘리포니아 스페셜은 수평 바로 적용된 전면부 그릴과 블루 컬러로 마감된 십구 인치 휠과 그릴 포인트가 특징입니다. 해당 차량은 쿠페와 컨버터블로 운영될 예정이며 국내에는 아직 출시 미정입니다. 머스탱 캘리포니아 스페셜 차량의 실내에는 지티, 씨에스 엠블럼이 사용되었는데요. 블랙 베젤 헤드램프가 탑재되었습니다. 측면부의 하단에는 투톤의 데칼이 삽입되어 스포티한 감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이비 피어와 에보니 블랙 가죽으로 제작된 천공 시트가 실내에 적용되었으며 전체적인 도어 트림이나 대시보드에 blue stitching이 더해지면서 일반 기본 모델과의 차별적인 느낌을 보여줬습니다. 유행은 돌고 돈다는 말이 있듯이 요즘 트렌드가 레트로와 현대적인 감각이 퓨전되는 것이 유행이죠. 최신 트렌드에 맞게 옛 시절 느낌도 확실히 내면서도 확실히 미래적인 감각까지 보여주는 최고의 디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미국은 구일자로 공개가 되었고요. 국내 출시는 아직 미정이라고 합니다. 추후에 더 공개되는 뛰어난 성능적인 부분이나 가격, 자세한 실내 기능, 실제 주행 모습 등은 공개되는 대로 같이 안내드려볼게요. 관련 견적 문의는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누구나 볼 수 있는 열린견적서 카페에 투명하게 오픈 견적을 올려드리고 있으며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빠른 견적 확인도 가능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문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